안녕하세요. 시바이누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시바이누가 지금 괜찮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어요. 심지어 거래량도, 그러니까 수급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지금 며칠째 양봉으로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의 이 상승을 놓치셨다고 하면은 지금은 눌림목의 자리를 한번 기다려야 된다. 물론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계속해서 양봉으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이 장기 추세선인 400일선을 넘어서 상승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400일선이 굉장히 저항이 세요. 왜 그러냐면은 이 400일선을 뛰어넘는 순간 장기 추세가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됩니다. 그렇다는 거는 추가적인 수급이 들어오면서 장기 추세로 전환이 됐으니까 당연히 수급이 들어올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추가적인 수급이 들어오면서 엄청난 이제 폭등 흐름을 만들어갈 수가 있다. 장기 추세로 전환이 되는 시점이니까. 그래서 지금 시점이 굉장히 여러분들이 좀 집중을 하셔야 될 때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우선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시바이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어디서 매수를 하면은 안전한 자리가 되겠고, 그리고 목표가 부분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 좀 이것까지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번 영상도 끝까지 좀 시청을 해주시면은 여러분들 시바이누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 시바이누의 관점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거를 인증을 좀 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제 분석에 신뢰가 생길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아무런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저를 뭐 뭣도 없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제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 이 동영상 인증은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 녹화 영상으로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없을 거예요. 죄다 이미지 조작 보여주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 그렇죠? 우선은 제가 영상 두 개를 띄워놨어요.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 보시면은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10% 이상씩 먹고 있거든요. 오늘은 카이토에서 18% 정도 수익을 가져갔는데, 제가 이 카이토를 여러분들에게 오늘 공유를 드렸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오전 8시 52분에 9월 10일 카이토 그리고 매수가와 목표가까지 잡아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오른쪽에 제 계좌 영상은 카이토 코인 매도하기 전에 영상을 녹화했던 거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 나몰라라는 유튜버들이랑 달라요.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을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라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렸던 종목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핸드폰 녹화 영상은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9시 전에만 종목 공유해드리면요, 아무리 바쁘더라도 9시 전에만 한번 매수하시고 10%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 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 3분이면 돼요. 이렇게 3분만 투자하시면요 영상 보는 것처럼 매일매일 최소 10% 이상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문자로 종목 공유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010-4410-5515 이 번호로 문자 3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자동으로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니까요. 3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대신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만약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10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 욕 한번 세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저보다 돈 잘 버시면은 저한테 뽀찌 좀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은 저는 돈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직접 투자하면서 이렇게 돈 버는 게 더 빨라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을 때 참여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카이토 같은 경우에는 9시가 되자마자 단 25분 만에 21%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저와 같이 매일 이렇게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고, 그리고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일 아침마다 급등할 코인들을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바빠서 업데이트를 못해요. 그런데 문자 보시면은 실제로 매일매일 종목 공유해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인증 날짜가 오늘이 아니라고 해서 종목 공유를 안 해드리는 게 아니라는 점 참고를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 보시면은 이미 1000분 넘게 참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여기에 추가만 되는 시스템이고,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은 쉽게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발신번호 보시면은 010-4410-5515 제 번호 맞습니다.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 일단 여기 추가된 거는 삭제를 하고요. 왼쪽에 제 핸드폰 녹화 화면 띄워드릴 건데 지금 시간이 오전 10시 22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문자를 한번 보내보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문자 들어오는 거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가지지 마시고 이미 1000분이나 넘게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수익 냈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시바이누로 돌아와서요. 우선은 지금 비트코인이 조금의 조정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바이누가 굉장히 좀 좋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도지코인이나 무댕 요런 밈코인에 비해서는 상승률이 약하기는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두 코인에 비해서 상승률이 좀 더디기 때문에 안 좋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는 게 아직 장기 추세를 뚫어주지 못해서 그래요. 이 장기 추세를 넘어서야지만 수급이 추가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검은색 선이 지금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디서 매수를 하면 좋을지 이거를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우선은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기에는 너무 늦었죠. 바닥에서부터 제가 여기에서부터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어요. 단기 추세 상승으로 전환됐으니까 단기적인 수급 들어오면서 상승 보여줄 거다. 그런데 결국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를 놓쳤으면은 지금 자리에서 섣부르게 따라 들어가지 말라는 소리예요. 지금 자리에서 들어갔다가는 진입을 하자마자 손실로 이제 전환이 될 수가 있다. 어느 정도 이제 수익권이시기는 하겠죠. 그런데 다시 한번 눌렸을 때 손실로 전환이 금방 될 거다. 그래서 더 안전한 자리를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이 400일선이 장기 추세선으로 굉장히 저항의 힘이 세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은 당연히 여기에서 저항받고 한번 눌리겠죠. 차트를 줄여서 보더라도 이 검은색 선에서 계속해서 저항을 받고 빠졌습니다. 그렇죠? 여기에서도 이 장기 추세를 잃고 다시 한번 회복을 보여주려고 했지만 결국에 뚫렸으니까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된 거잖아요. 그러면은 수급이 당연히 줄어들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저항받고 아래로 빠졌습니다. 그리고 최근으로 돌아와서도 한번 뚫어주려고 전환을 시켜주려고 했지만 결국에 저항받고 아래로 빠졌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도 저항받고 아래로 빠졌어요. 계속해서 뚫지 못했던 선입니다. 그런데 지금 세 번의 retest가 나왔죠. 여기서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지금이 네 번째입니다. 보통 네 번째에는 이런 식으로 딥하게 빠지지가 않아요. 어느 정도 조정은 받을 수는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딥하게 빼는 움직임은 안 나올 거다. 여기서 한 가지 더. 그리고 비트코인이 지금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 좀 방향을 좀 확정을 시켰어요. 상승 추세로 확정을 시켰다. 그러니까 다른 알트코인들로도 수급이 들어갈 수 있는 환경이 마련이 된 겁니다. 실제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0.0212원이에요. 여기에서 저항을 받고 빠질 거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는 물량을 덜어내시고 눌림목이 나왔을 때, 그렇죠? 눌림목이 이렇게 나왔을 때 여기 아래에서 물량을 다시 잡아가면서 복리로 수익을 가져가는 겁니다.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눌렸을 때 다시 물량을 잡는 거예요. 이 눌림목의 자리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다시 한번 브리핑을 드릴 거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떨어지면서 매수세가 어디 가격에서 유입이 되는지, 그러니까 수급 자체가 어디에서 이제 들어오는지 이거를 좀 확인을 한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려야 되는 부분이니까 이거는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영상으로. 아시겠죠? 그리고 이 검은색 선에서 수급이 갑자기 뭐 들어오면서 좀 뚫고 올라갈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수급이 들어오게 되면은 충분히 올라갈 수가 있는데 이 수급에 있어서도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 됩니다. 제가 영상을 찍고 1시간 뒤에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 4일 뒤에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 2주 뒤에 들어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수급이라는 거를 분석을 하려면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수급에 있어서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급을 확인을 해서 여러분 좀 더 좋은 타점에서 안내를 드리고 있긴 하거든요. 010-4410-5515예요. 이 번호로 시바이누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 관점에서 매수와 매도의 관점이 발생을 했을 때 여러분들의 문자로 안내를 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문자를 받고 뭐 3분 걸릴 수도 있겠죠. 5분 걸릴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좀 더 빠르게 좋은 타점에서 매수와 매도에 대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목표가 부분에 있어서 수급이 끊기는 부분을 목표가로 좀 매도를 진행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모든 매수와 매도는 수급의 결정에 되는 거다. 그러니까 매도에 있어서도 여러분들한테 좀 더 빠르게 사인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문자로. 그리고 올라가는 중간에 이 수급이 뭐 0.022원에서 끊겼다. 그럼 여기에서 매도를 하면 되는데, 일단은 목표가 부분에 있어서 우선은 1차적으로는 이 검은색 선이 맞긴 맞아요. 이 검은색 선에서 눌렸다가 다시 올라갔을 때 어디에서 물량을 덜어내야 되냐, 이거에 대해서는 피보나치 236 라인이 있고 그리고 매물대까지 있는 0.023원에 여기에서 수급이 끊길 가능성이 꽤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격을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해주시는데 이건 뭐 100%는 아니에요. 여기에서 수급이 추가적으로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 이 중간에 사실 매물대가 하나 더 있긴 해요. 여기 매물대가 있거든요. 작게. 여기에서도 수급이 끊길 수가 있습니다. 수급이, 그렇죠. 수급이 끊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제가 다 말씀을 드린 부분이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좀 수급을 한번 확인을 해 보셔라. 아시겠죠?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